우리가 살아가면서, 살아가면서 타인에게 나의 자신의 인생이 있어요. 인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자랑하지 마라. 자랑하지 마라. 그러면 내 인생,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소중한 걸 잃게 돼 있습니다. 또는 내 인생 전체가 파괴됩니다. 자랑하게 되면. 자, 이게 왜 그러냐면 내가 이미 자랑한다는 건 뭔 뜻입니까? 내 인생이 마이너스라는 뜻입니다. 내 인생을, 왜냐면 플러스는 자랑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그만큼 돼 있는지를 모릅니다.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거를 타인과 함께 어떻게 이렇게 잘 가, 그러니까 일상생활이 다릅니다. 플러스는. 근데 마이너스는 자랑하고 싶어집니다. 또 하나는 비교를 하려고 들고, 또 하나는 자꾸 부러워집니다. 다 마이너스입니다. 자랑하는 사람도 마이너스요. 그래서 저 사람과 나의 인생을 막 비교하는 것도 마이너스요. 그리고 아이고 저 사람이 나보다 훨씬 더 크니까 나는 좀 이렇게 가는 것도 마이너스고, 다 마이너스입니다. 자, 마이너스에게는, 마이너스 인생에는 누구만이 존재하느냐? 플러스를 만나면 복받은 거고요. 대부분은 마이너스예요. 그러면 마이너스의 인생들은 어떤 형태가 나타나냐면 상대 것을 필요하면 뺏습니다. 절대 내 거는 안 줍니다. 꼭 명심하세요. 마이너스는 상대 것을 이용을 하거나 뺏어버립니다. 자기 만족을 느낍니다. 내가 고통을 받는 사람들은 고통을 마이너스예요. 이때 플러스로 바꿀 생각은 안 하고 뭘로 가냐 그러면 편안하고 만족이 되려면 뭐가 만들어집니까? 내 인생을 버리면 돼요. 그러면 편안해집니다. 왜? 살아갈 인생이 없는데 그럼 뭐하러 고민합니까? 안 힘들잖아요. 내 인생을 버리면 돼요. 그래서 편안해졌다는 얘기는 내 인생을 버렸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부터 내가 사는 거는, 내가 사는 건 내 인생이 아닙니다. 타인들에게 보여지는 것, 타인들을 의식하고 뭐라고 이제 그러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즉 마이너스가 커졌다는 얘기예요. 그때 그 안에 누가 있다 그랬어요? 내 아이들이, 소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도 버렸다는 얘기예요. 원래 하던 게 아니에요. 그래서 내 필요한 용도로 씁니다. 마이너스로 가는 사람들의 특징. 그런데 거기에 재미를 느꼈어. 즐거움을 느꼈어. 그러면 타인들한테 자랑하고 싶어집니다. 뭔 뜻입니까?
편안해진 사람이 결코 아닙니다. 마이너스가 굉장히 많이 악화되고 커졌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살면서 자랑합니다. 내 건강 자랑하고 이도 바꿔 산도 바꿔 날씬한 막 자랑하는, 끝났다는 얘기 인생이. 그래요. 몸은 좋을지 몰라. 그런데 그거에 연결된 마음, 성, 인간관계, 가치는 볼 것도 없어요. 자랑하는 놈 뭐, 볼 것도 없어요. 끝났다는 얘기 인생이. 거기에 말려 들어가면 이제 다른 사람 인생 이제 그걸로 이제 빼먹어요. 자랑하는 거 가지고. 그러다가 이제 안 빼먹으면 뺏기죠. 그러니까 먼저 본 놈이 임자예요, 그거는. 특히 마이너스가 큰 사람일수록 그런 사람들을 샥 했다가 이제 홀라당 먹어치우고 껍데기만 이제 버텨놓으면 꼼짝도 못해요. 자랑한다는 얘기는 뭔 뜻이냐? 결국은 내 거를 가지고 가세요. 아니면 나보다 못한 놈 있으면 그놈들 거를 더 뺏어다가 내가 자랑하는 걸 더 키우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살면서 타인에게 자랑하지 마세요. 그냥 없는 듯 있는 듯 누리면서 사세요. 근데 우리가 왜 그런 거 있잖아요. 타인들이 와 이런 현상이 있어서 그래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럼 아유 뭐 내가 잘했나? 뭐 이런 정도로 해서 보통 플러스는 그렇게 갑니다. 자랑 안 합니다. 그래서 살면서 타인의 인생을, 타인에게 자신의 인생을 자랑하는 사람, 여러분들은 좀 어떠시나요? 친구들 만나고 이래보면, 또는 주변 사람들 만나거나 가족들 만나거나, 또는 타인들은 어떠신가요? 여러분 주변에 내 아이들은 어떻던가요? 왜 세상에 제일 재미없는 아이들 중에서도 제일 신경질 나는 아이가 누굽니까? 공부 잘한다고, 지가 공부 잘한다고 자랑질하고 다니고 우리 집 잘 산다고 자랑질하고 다니는 애들 있잖아요. 그 애들이 다 무너졌다는 얘기예요. 사고 치는 애들보다 더 무서운 아이들이에요, 그 애들이. 자, 이것처럼 방송에 나와서 막 자랑질을 해요. 그냥 안 볼래요. 그 사람들과 연결되는 사람 인생들 다 날아갔다는 얘기. 그러니까 인생을 뺏고 빼앗기는 겁니다. 근데 뺏을 가능성이 높을까요? 뺏길 가능성이 높을까요? 뺏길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왜 그래요? 나보다 더 무시무시한 놈들이 많거든요, 세상에는. 그렇기 때문에 그 무시무시한 사람들이 딱 자랑하는 놈 보면은 그거 다 내 거예요. 그래서 가장 소중한 것부터 빼먹습니다.
그리고 결론은 인생을 파멸시켜버립니다. 그리고 입맛 다시면서 또 다른 걸 찾죠. 왜 내가 거기에다가 내 인생 가져가세요라고. 그 내 인생에는 뭐가 들어있습니까? 내 건강도 있겠지만 내 마음도 있고 내 성도 있고 그다음 내 인간관계도 가장 소중한 인간관계, 자녀들과의 관계, 의미관계도 있고 가족관계도 있고 뭐도 있고 이게 다 파괴돼버려요. 그냥 그 틈바구니를 파고 들어와요. 딱 가고. 그래서 우리 제일 위험한 게 뭐가 있냐면 이게 사업을 하면서도 사업 있죠. 사업을 할 때 우리 회사가 이 정도로 규모를 크고 뭐라고 여기를 잘 아는데 어지간해서는 잘 안 해요. 그러나 우리가 뭐 이런 거 관련되는 거 뭐 하는 거 이게 하다 보면 우리 회사의 강점, 장점, 이 회사가 진짜 잘, 자, 어떻게 보면 자랑하는 거잖아요. 자랑해야 뭐가 되든 되니까. 그러면요, 마이너스 작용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뭡니까? 그 틈을 파고 들어옵니다. 근데 어디로 파고 들어옵니까? 인생으로 파고 들어옵니다. 일로 파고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게 사업을 하면서도 가장 조심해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는 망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모릅니다. 지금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를. 그래서 항상 이 재수에 관련되는 이 본성에 관련되는 부분을 이렇게 가게 되면은 내가 타인에게 자랑해야 될 필요가 있을 때가 있어요. 이 가치에 관련되는 부분을. 왜? 그래야 사람들이 인정을 하고 믿고 그 다음에 또 많은 가치를 향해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거는 물질이지 가치이지 인생의, 인생의 그냥 하나의 수단에 불과한 것 뿐이에요. 그게 한번 연결되기 시작하면은 인생 한 방에 갑니다. 그래서 뭘 가냐면 타인에게 자랑할 때 이 자랑에 관련되는 게 해야 될 때가 있고 하지 말아야 될 때가 있거든요. 겸손만이 능사는 아닙니다. 특히 가치추구는, 가치추구는 자랑하면 할수록 가치추구가 더 강해집니다. 그 외 나머지는 절대, 절대 자랑하지 마세요. 그러면 다 잃습니다. 그래서 이 가치추구에 관련되는 부분은 뺏고 빼앗기는 이런 부분이 만들어지게 돼요. 왜? 그건 목적관계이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생각을 할 때 자랑을 한다, 무엇인가를 자랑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 그 자랑할 때는 이유가 있습니다. 목적이. 그래서 우리가 돈 많다고 자랑하는 사람은 돈이 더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아, 나 지금 부자야. 내가 어디 사는데? 자랑질 하잖아요. 그거보다 몇 수십 배 돈이 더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누구 걸 뜯어먹어야 되겠어요?
자기 믿고 따르는 사람들 거 뜯어먹겠다는 얘기잖아요. 그런 개념이에요. 이 자랑이라는 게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타인에게, 타인에게 자신의 인생을, 인생은 다섯 가지입니다. 이 다섯 가지 중에 어느 하나라도 자랑을 하게 되면은 반드시 자신의 인생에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또는 인생이 파멸됩니다. 그래서 뭘 해야 되냐면 자랑을 하되 어느 선까지를 거나야 됩니다. 즉 거래관계가 정확하게 이루어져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런 점을 여러분들이 감안을 해서 이 제스상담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을 할 때 여러분 자신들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 방송에 나오는 사람들, 기타 등등 자랑에 너무 휩쓸리지 마세요. 그 자체가 뺏고 빼앗기는 이제 시작점이니까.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항상 조심, 또 조심하면서 나뿐만 아니라 타인들, 이거는 관리하고 조심해서 많이 하면 할수록 오히려 본인한테는 물론 마이너스긴 해요. 그리고 힐링 포인트에서 플러스로 바꾸면 되니까. 그렇다고 내 인생이 무너지진 않습니다. 이거는 왜 그러냐면 인생이, 인생에서 우리가 실패하는 가장 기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장 기본. 마이너스, 내가 마이너스가 작용하고 있으니 너희들 걸 뺏거나 아니면은 내가 마이너스로 작용하고 있으니 내, 나보다 더 큰 마이너스에게 내 모든 것을 다 줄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걸 만천하에 공개하는 게 자랑하는 겁니다. 이 점을 꼭 여러분들이 유념하시면.